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81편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시편 81편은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띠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깃띠은 기쁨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1절부터 4절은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이고 5절부터 16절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회고하는 내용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생각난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떤 사람이 낚시터에서 낚시를 하는데 큰 물고기를 잡으면 놓아주고 작은 것만 챙기더랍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궁금해서 그 이유를 물었더니 자기 집에 있는 냄비와 프라이팬이 작은 것밖에 없어서 그렇게 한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것이죠. 실제로 이런 사람이 있지는 않겠죠. 어떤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야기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고 싶어 하시는데 우리의 믿음의 그릇이 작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담을 수 있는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지 못해서 그 복을 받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 주세요라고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너가 그 복을 받을 만한 그릇으로 준비되었니? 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시편 81편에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10절을 볼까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야훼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자, 여기서 입을 크게 열라는 것은 믿음의 그릇이 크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복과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 위해서 우리가 입을 크게 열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그릇이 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입니다. 알 때 믿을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그 사람은 믿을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을 알기 때문 아닙니까? 그 사람을 겪어보았고 그 사람의 성품이나 능력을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을 알 때 가능한 것입니다. 단지 지식적으로 아는 차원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 고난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을 알 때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그릇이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1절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사람마다 능력으로 삼는 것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능력으로 삼고 또 어떤 사람은 인맥을 능력으로 삼습니다. 북한은 핵무기를, 중국과 미국은 경제력과 군사력을 능력으로 삼습니다. 이런 능력이 있으면 자신만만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최고의 능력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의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노래의 제목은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시인은 야곱의 하나님을 향해 즐거이 소리치라고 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야곱이 인생의 가장 어두운 때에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려고 해서 도망을 갈 때, 불확실한 미래로 인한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인생의 광야에 있을 때, 막다른 길에 이르렀을 때에 우리를 찾아오시고 말씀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7절입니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압제 속에서 고통 속에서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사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것이죠.
6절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들이 어깨에 짊어지고 있던 짐을 벗겨주시고 그들이 들고 다니는 무거운 광주리도 내려놓게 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실 줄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동안 이 세상 그 어떤 신도 내리지 못한 재앙들을 애굽에 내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홍해 앞에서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할 줄 몰라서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을 듣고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게 되면 마음이 뜨거워지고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길 때에 하늘 문을 여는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행해야 합니다. 13절이죠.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고 따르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방신을 섬기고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지금이라도 말씀을 듣고 그 도를 따르면 산다고 말씀하십니다. 죄에서 돌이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 되십니다. 야곱을 인도하시고 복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중에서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드심으로 마침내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입을 크게 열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그릇이 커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우리가 고난 중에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믿음으로 붙들게 하셔서 마침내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